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새로 바뀐 이 랜드8에서 이 마시멜로맛 쿠키로 고득점을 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서 이번에 이 랜드8 보너스 타임을 두 번 정도 가는데 이 두 번 정도 가는 보너스 타임에서 좀 더 점수를 많이 얻는 꿀팁이 있기 때문에 그 보너스 타임 꿀팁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플레이! 발걸음은 씩씩하고 당당하게 갑시다. 자, 시작하면 바로 행진해 주면서 지금 참고로 보물 같은 경우는 터보 엔진, 그리고 지도, 부활의 붉은 알 요 세 개를 꼈는데, 참고로 이 터보 엔진이랑 부활의 붉은 알 요 두 개는 필수고, 가운데 있는 이 지도 보물 있죠? 요거는 아무거나 다른 걸로 바꿔 끼셔도 상관없어요. 크게. 물론 점수 차이가 어느 정도 나긴 하지만 그 차이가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근데 뭐 될 수 있으면은 이 지도 보물 대신해서 종이 비행기라던가 아니면 파도방울, 아니면은 강낭콩, 요 세 가지 중에서 대체해서 아무거나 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그렇지. 다시 한번 질주. 행진, 행진. 딴따라따란 딴 딴딴딴딴딴딴. 그러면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 지도 조각 잘 먹어주셔야 됩니다. 지도 조각. 이게 능력 발동 중에는 맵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지도 조각을 좀 놓칠 수가 있긴 한데 그래도 잘 보고 먹어주셔야 돼요. 마시멜로맛 쿠키가 은근 먹을 게 많더라고요. 악기도 먹어야 되고 생명물약 먹고. 그러면서 이 랜드8이 생명물약이 막 여기저기 배치를 해놔가지고 잘못하면 놓치기 쉽겠더라고요, 여러분. 와, 진짜. 다시 한번 행진 가자. 솔직히 이거 행진할 때가 너무 편해, 진짜. 마음이 너무 편해. 이때는 그냥 가면 되기 때문에. 다시 달밤의 눈싸움까지 왔고요. 자, 알파벳 E는 아직 안 나왔죠? 이게 이 지도를 지금 다 모으면은 아이템을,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아이템을 주기 때문에 빨리빨리 지도 조각 보이는 그 즉시 즉시 먹어주는 게 좋아요. 자력 먹고 좋아. 그렇지. 와, 그러면서 이번에 랜드8 보너스 타임 공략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렇지. 이번에 랜드8 보너스 타임이 좀 많이 바뀌었죠? 약간 보너스 타임 은근 꿀팁이 또 있더라고요, 여러분. 자, 빨리빨리. 아, 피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번에 랜드8 너무 어려워졌어. 그렇지. 막 빠른 2단 점프, 느린 2단 점프 막 섞어놔가지고. 자, 처음에는 밑으로. 자, 보타면서 어떻게 하냐면은 그 다음에 위로 가주면서 여기서 질주 스킵 한번 스킵 해주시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거 꼭 먹어. 요렇게 하시면 돼요. 요렇게 하시면은 끝나고도 질주를 쓸 수 있다는 거. 요런 식으로. 이러면 좀 더 멀리 가겠죠, 여러분? 그러면서 두 번째 보너스 타임도 팁이 있거든요, 여러분. 아니, 스테이지 4부터 벌써 지옥 느낌이야, 진짜. 솔직히 레아로다가. 여러분들 공감하신다면은 좋아요와 댓글로 랜드8 너무 어려워요 라고 달아주세요. 따!
피해! 그렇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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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물 상자 먹어 주시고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자. 그렇지. 최대한 한번 부활 띠용. 이렇게 하면 진짜 멀리 가죠, 여러분. 한번 부활하기 때문에 하나, 하나, 둘, 하나. 자, 불협화음 생명 회복시켜준 거 먹어준 다음에 빠른 2단 점프도 계속해서 가준 다음에 하나. 자, 슬라이드. 빠른 2단. 그렇지. 빠른 2단 몇 번이 나오는 거야 진짜. 후, 떨려 떨려. 자, 이러면서 마지막 행진 들어갑니다. 마지막 능력 써주시고 여기서 한번 질주 제껴주시고 이러면 거의 이제 생명물약 나오기 직전에 죽죠? 이어달리기 뿅 하면서 여기서 쬐끄만 생명물약 하나 먹을 수 있습니다. 어딨어 어딨어. 요거 먹어주시고 레이저 빔 하면서 큰 생명물약까지 레이저 빔 오로라 밤바다까지 바로 이어서 왔고요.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보너스 타임도 약간 꿀팁이 있기 때문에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약간 겨울 느낌 나서 더 좋다. 오, 게임에서도 진짜 겨울 느낌. 와, 대박. 요거는 좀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맵 디자인 마음에 든다. 여름에는 또 여름 느낌 나게 바다로 또 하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선 또 느린 2단. 아! 부딪혀도 상관없어. 괜찮아. 한 번쯤이야. 이게 진짜 느린 2단 빠른 2단 섞어놔가지고 미쳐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진짜로다가. 여기서 바로 이제 위로 가주시고 그 다음에도 이제 위로예요. 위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위로 가주시면서 이제 중요해. 위로 가다가 위로 가다가 위로 가다가 그렇지, 질주. 요렇게 질주 먹어야 돼 여러분. 좋았어. 요런 식으로 질주 먹고 빠른 2단 안돼. 질주 먹고. 원래 이거 지금 터보가 벗겨서 그렇지 저기 다 빠른 2단이에요. 빠른 2단. Oh my god. 자, 다시 한번 레이저 빔 다 부셔. 레이저 빔 다 부셔. 좋아. 레이저 빔 다 부셔. 다 부셔줘. 장을 다 파괴시키고 이제 레이저 쏘는 애 나오거든요 여러분. 하나 둘 하나 둘. 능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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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자. 능력 능력. 나이스. 좋았어. 레이저 빔. 능력 오래 쓰기 위해서는 좀 끌어치기. 레이저 빔. 좋았어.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가 위로 갔다 끌어치기. 레이저 빔. 좋았어. 시간도 적당해. 적당하구만. 하나 둘. 요런 식으로 하시면 너무나 쉽게 2억 4,600만 점 달성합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새로 바뀐 랜드8 신규 마시멜로맛 쿠키 고득점 조합으로 같이 달려봤고요. 뭐 보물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요 세 가지 중에서 아무거나 대체해서 끼셔도 상관없다는 거 알아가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